안녕하십니까 형님들. 마검사클체 준비하고 계십니까? 어쨌든 뭐 저는 무과금이기 때문에 마검사무기 오림의 일기장으로 해보려 합니다. 나올까요 과연? 자, 해보겠습니다. 오림의 일기장. 자, 마검사무기가 룬소드죠? 룬소드가 나와야 되는데 아직까지 안 나옵니다. 아데나 계속 쓰고. 룬소드 나와라. 룬소드 나와 씨발. 야 엠마, 이러다가 영웅템 걸리는 거 아니야? 저번에 오림의 일기장 돌리다가 영웅템 하나 걸렸거든요? 근데 그게 군주만 찰 수 있는 단검이더라고. 아이 씨발 진짜 재수도 더럽게 없지. 오, 룬소드 진짜 안 나오네. 룬소드, 룬소드. 왜 이렇게 안 나와? 안 나오나요 형님들? 나오죠 이거? 나와라. 아씨, 왜 이렇게 안 나와? 응? 아, 언제까지 돌려야 되는 거야? 나오라고 룬소드. 버밀리온, 이거는 무슨 검입니까? 이것도 개 마검사 거네. 네, 어쨌든 탭에 룬소드가 있어야 되니까 무기 손상 방지가 안 되는 것 같아요, 제 버밀리온은. 오, 나왔다 나왔다. 자, 설마 5만 이동 주문서가 나오진 않겠지. 룬소드 얼른 줘라. 룬소드 득템. 룬소드 득템 성공했습니다. 자, 사양 볼까요? 자, 무기 손상 방지 있고 STR 붙고 콘 2 붙고 데미지는 큰 작은 10, 10. 네. 탭에 한손검하고 봤을 때 데미지는 좀 작네. 생명 3이 있고, 명중도 조금 탭의 한손검에 비해서는 떨어지네요. 뭐 그래도 어쨌든 마검사가 낄 수 있는 건 요거밖에 없으니까 성공했습니다. 저녁에 클체 하겠습니다.